우리 이제 집 전체 정리 받은 지 횟수로 일 년 반 좀 넘었죠.
일 년 반 넘게
어, 삶에 어떤 변화들이 있으셨어요?
거의 선생님 다시 태어났다고 해야 되나? 집이 좁은 건 아니었는데 물건에 치여 있었으니까 계속 내가 그 물건을 어떻게 재고 파악을 해야 될지를 몰랐던 거예요. 그러니까 자꾸 쌓이잖아요. 지금도 물론 뭘 안 사진 않아요. 뭐 사면 똑같이 많이 사고 하는데 그래도 적어도 재고 파악은 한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이게 훨씬 더 규모 있는 삶이 됐다고 해야 되나? 그게 맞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어, 가장 큰 변화는 여행 가서 아무것도 안 사요. 선생님 저 이번에 일본 갔다 오면서 먹을 걸 일도 안 샀어요. 진짜. 어, 딱 그 뭐지 뭐 사왔지? 그 저희 애 아빠 먹는 양갱 정도만 사오고 막 식재료 쟁이던 걸 안 하는 거예요. 그게 되게 조금씩 줄여 나가는데 뭐 이제 뭐 멀리 갔을 땐 조금 사오긴 했지만 그래도 이게 내가 과연 두고 버리지 않을래나라는 생각이 들어요.
음, 음. 아, 필요한 건가, 안 한 건가를 구매할 때부터 고민을 한다.
예, 예, 를 구매할 때 생각이 든 거예요. 그러니까 이게 정리하기 전에는 아 내가 무조건 뭐 보이지 않으니까 무조건 쟁였다가 이제 뭐 그러는데 이제 어디 가서 뭘 살 때 그리고 뭐 살 때 더 좋은 거 사야지. 왜냐면 그래야지 안 버리고 내가 좀 더 오래 쓸 거니까. 그건 확실하게 보냈어요. 그러니까 구매 단계부터 고민을 하게 돼요. 그러니까 돈이 훨씬 줄어드는 거죠. 저는 만약에 그렇게 제가 하게 뒀으면 지금까지도 그냥 이렇게 그렇게 살고 있었을 거다. 그냥 그 물건 쌓인 채로.
이 집에 딱 들어왔을 때 짐이 많으면 조금
헉하죠. 턱턱 막히죠, 숨이. 그러니까 저희가 그랬잖아요. 처음에 그 오셨을 때도 보면 진짜 빈틈없이 그리고 되게 잘 쟁여놓는 그게 있잖아요. 차곡차곡 구석구석 아주 꼭꼭. 근데 그걸 다 끄집어내서 보면은 이게 과연 필요한 건. 그래서 저 요새 이제 뭐 하냐면 티셔츠도 이렇게 있다가 어, 입을 것 같은가 라고 생각하기 전에 그냥 버려요. 양말도 짝이 안 맞아서 좀 둘까, 아 그냥 버려요. 그걸 쟁여두고 쌓아두는 그거보다 그냥 차라리 버리는 게 낫고, 뭐 속옷도 이렇게 봐서 빨리빨리 소진해요. 근데 그게 그렇다고 막 뭐 패스트 패션처럼 막 그게 아니라 좀 지저분하고 못 쓰겠는 건 버리고, 그 다음에 그, 그 버린 만큼 내가 필요한 걸 채워놓고, 그럼 그게 달라진 것 같아요.